자, 오늘은 경남 고성군 동해면 양촌리에 자리하고 있는 전원주택 그리고 전원주택 부지 직거래 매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비추고 있는 이 전원주택 부지가 되겠고요. 위쪽에도 주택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아래에서 이제 진입해 오는 도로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진입도로 쪽에 보면 어, 구거를 복개를 해놨습니다. 다리처럼 되어 있는데 거기 폭을 좀 더 넓힌다고 하네요. 진입하는 부분이 조금 좁게 느껴져서. 자, 그리고 저 마을 아래에서부터 올라오는 길이 있는데 그것도 차가 중간중간 두 대가 겹쳐서 지날 수 있도록 해서 폭을 넓힐 수 있도록 그렇게 지자체와 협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택지는 이렇게 세 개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맨 위에 주택이 있고요. 가운데 컨테이너 있고 또 이 아래쪽에 있는데요. 각각 면적들이 조금 상이하니까 제가 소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우선 맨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맨 밑에는 오백 평인데요. 요거는 현재 택지 형태로 조성을 해 놓지는 못했는데 곧 세 개의 등분으로 해서 택지 형태로 해서 그렇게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밑에 땅 있고요. 자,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게 가운데 땅입니다. 가운데 땅. 자, 여기는 지금 요 컨테이너가 있는 곳이 백삼 평이고요. 자, 안쪽이 백삼십사 평입니다. 자, 그렇게 되어 있고요. 각각 필지별로 분할을 합니다. 평탄하게 이렇게 만들어 뒀고요. 전기하고 뭐 오수관로 작업 다 되어 있습니다. 급수는 광역 상수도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조금 작은 평수대로 그렇게 하실 분들, 집을 직접 지으실 분들이 자, 여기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보시는 것처럼 바다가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런데 바다가 보이는 시야가 조금 좁은데, 자, 요 옆쪽 보시면 여기 화살표 부분, 요쪽이 지금 나무들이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현재 지주가 정비를 해서 좀 더 바다가 시야가 잘 보이도록 그렇게 정비를 한다고 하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평당 칠십만 원, 토지만 매도를 하고자 할 때는 평당 칠십만 원에 그렇게 매도를 한다고 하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 맨 위쪽 한번 보겠습니다. 위쪽은 이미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 집이 두 채인데요. 자, 요 앞쪽에 보시는 거는 백팔십이 평이고요. 건물은 열일곱 평입니다. 이렇게. 자, 앞마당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안쪽에도 이제 주택이 하나 보이실 텐데, 자, 안쪽에 건물은 동일하고요. 토지 면적은 백팔십 평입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요쪽이 좀 더 나아 보이네요. 바다가 더 잘 보이니까. 자, 주변 보여드립니다. 조금 제가 오후에 늦게 오는 바람에 해가 조금 이쪽에 빨리 기울었네요. 자, 그리고 요 뒤쪽에, 뒤쪽에 토지가 약 삼천팔백여 평 있는데요. 이것도 필지를 잘라서 분할할 수도 있고 매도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관련 부분 저 우측 상단의 주인분하고 상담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변 한번 삥 둘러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바라보는 바다 전망입니다. 여기 동해면은 또 창원하고 가깝습니다. 마산 창원, 마산 하포구하고도 가까우니까 뭐 접근하시기가 좋습니다. 주말에 쉬었다 가기도 좋고, 저 안쪽으로 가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그리고 요 뒤쪽으로 이제 돌아가시면 낚시가 좀 됩니다. 동쪽 동해면 쪽으로 가시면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주택의 정면 모습입니다. 앞마당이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화면에 잡히는 것보다 훨씬 좀 넓은 것 같네요. 자, 일부는 정원 쓰시고 일부는 텃밭 쓰시고 토지 면적은 충분한 것 같네요. 자, 여기 옆쪽에도 주택이 한 채 있습니다. 각각 백팔십이 평, 백팔십 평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 포함해서 현재 매도 금액은 일억 구천만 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요 아래쪽 토지는 자, 백삼십사 평과 자, 이쪽에 백세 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주택 한 바퀴 한번 빙 둘러 보겠습니다. 자, 벽데크 이렇게 깔아뒀고요. 뒤에 옹벽을 높이 쌓아서 만들어뒀네요. 이걸 지어서 현재 주인분께서 팔려고 한 게 아니라 세컨하우스로 영구적으로 쓰시려고 지어놓은 집이라 흔히 말하는 날림으로 집을 지은 게 아니고 상당히 좋은 재료와 벽면 두께라든지 마감재라든지 그런 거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그렇게 말씀도 하시고. 자, 자 이제 주택 한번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열일곱 평입니다. 아, 이 타일하고 보니까 이 내장재들이 상당히 잘 지어 놓은 것 같네요. 한눈에 봐도. 자, 왼쪽 편에 이렇게 거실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는 주방. 딱 주말 쉼터, 주말에 딱 쉬었다 가기에 딱 좋은 사이즈 같습니다. 거실을 조금 넓게 뺐네, 뺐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정원이 보이고, 자, 오른쪽에 바다가 보입니다.
자, 가운데는 욕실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방입니다. 자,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제 막 새로 지은 뭐 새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부부 내외 혹은 뭐 소가족들 주말에 와서 하루 쉬어 가시기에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자, 제가 아까 지나오다가 놓친 게 있는데 여기에 외부 이제 다용도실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아, 네, 여기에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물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고성군 동해면 양촌리입니다. 자, 양촌리라고 하면 창원, 마산, 김해, 진해 등 동부 경상권에서 진입하기가 상당히 가깝고, 아, 주변 마산 합포구나 이런 곳들보다는 지가가 좀 저렴해서 바다도 가깝고요. 많이들 선호하는 곳입니다. 마산 합포구에서 십오 분, 뭐 이십 분도 채 안 걸리니까요. 자, 그리고 마을과 이격되어 있는 전원주택, 소규모의 전원주택 부지, 이제 앞으로 마을이 되겠죠. 토지와 주택 이렇게 각각 나와 있습니다. 지금 비추고 있는 이 주택은 토지 면적이 백팔십이 평이고요. 건물이 열일곱 평입니다. 옆쪽에는 건물은 동일하고요. 백팔십 평. 그리고 아래쪽에는 토지만 현재 나와 있습니다. 안쪽이 백삼십사 평, 자, 가까운 쪽이 백삼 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입구 쪽에 토지가 오백 평이고요. 세 필지로 현재 분할해서 매도 예정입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진입하는 진입로, 구거를 복귀해 놓은 다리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지금 확장해서 진출입이 용이하도록 현 지주분께서 하신다고 하고요. 자, 마을로부터 올라오는 길 요거 확장해서 차 두 대가 비켜갈 수 있도록 그렇게 지자체와 요 마을 이장님하고 다 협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부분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어, 지금 보시는 요 전망, 전망이 조금 일부분이 가림이 있는데 보시는 요 임야, 임야 부분이 현재 매입이 돼서 나무를 벌채하게 되면 전망이 더 우수하게 나올 것 같네요. 자, 그런 부분 참고하셔서 매입 여부 결정하시면 되겠고요. 토지만 봤을 때는 칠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 위에 건축물을 포함한, 어, 토지 백팔십여 평, 그리고 건축물 열일곱 평. 자, 이 물건은 현재 일억 구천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편에 임야 부분, 자, 임야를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니까요. 자, 이 부분은 면적이라든지 필지 분할의 정도는 주인분과 상의를 하셔서 부분 매입이든 혹은 일괄 매입이든 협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매매가 정리 한 번 더 자막으로 남겨드리고요. 자, 본 물건은 직거래 매물입니다. 그래서 우측 상단에 주인분과 직접 상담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 주택뿐만 아니라 사실 상업 용도도 가능하긴 합니다. 어, 그렇긴 하지만 현황상 주거용으로 세컨하우스로 보시는 그런 용도로 보시는 분들이 좋을 것 같네요. 조용하게 지내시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세한 부분 우측 상단에 자, 주인 연락처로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